어, 여보세요? 그러니까 네가 어젯밤에 내 남자친구를 확실히 봤다는 거지? 아, 대박이다 진짜로. 아니 오빠가 어제 분명히 뭐 가족회의 한다 뭐다 이래가지고 저녁에 연락 못 받을 수도 있다 그랬거든. 그리고 밤에는 일찍 잤다 그랬어. 그러니까 네가 확실히 본 거는 클럽을 갔다가 나와가지고 헌팅 포차를 갔다고? 와, 진짜 어이없네. 왜 거짓말을 하지? 아니 내 남자친구 거짓말하면 완전 티나거든. 아무튼 내가 만나면 언제까지 거짓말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. 어, 알았어.
어, 자기야.
오빠 왔어?
응. 어.
오빠 어제 가족회의 한다 그랬잖아.
어?
잘했어?
가족회의 잘했지?
그러고서는 뭐 가족회의 끝나고 잘 잤어?
잘 잤지? 어제 막 피곤했어가지고 막 잘 잤는데? 그러니까 어제 내가 미리 말했었잖아. 저기 가족회의도 되게 잘하고 나 막 피곤한데 잠도 엄청 잘 자고.
그랬구나.
커피 시켜놨구나.
응. 왜 이렇게 손을 떨어?
뭐가 왜?
아니 왜 이렇게 손을 떠냐고 오빠.
아, 나 이거 에어컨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?
아, 추워서 그런 거야? 아니 오빠 되게 불안해 보이는데?
뭐가 불안해? 한 개도 안 불안한데.
어, 커피 마셔.
어, 커피 마시면 되지 왜? 커피 마시면 되지. 커피 되게 좋아하는데.
왜 이렇게 손을 떠냐고 오빠.
아, 이거 막
아니 오빠 오늘 되게 막 부자연스럽고 뭔가 막 되게 숨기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야.
뭔 소리야 그게. 뭐 숨길 게 있어야 숨기지. 숨길 게 한 개도 없는데 뭐가 숨기고 뭐가 불안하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아무렇지도 않은데.
아니 나 근데 진짜 궁금한 게 생겨서 그런데 가족회의는 뭐 때문에 한 거야?
아, 그거 물어본 거야? 가족회의가 뭐야? 가족이 뭐야? 가족이 같이 사는 게 가족이잖아. 그리고 회의가 그거잖아. 회의하는 거잖아. 가족이 뭔지 알지? 그리고 회의가 뭔지 알지? 그래서 어제 가족들하고 회의한 건데?
그러니까 오빠 그게 무슨 말이냐고. 지금 가족회의가 뭐 때문에 했냐고 그걸 물어봤잖아. 오빠 오늘 진짜 뭔가 고장난 사람 같아.
뭐가 고장나? 고장이 한 개도 안 났지. 고장날 일이 없고 아무 일도 없었으니까.
아니 지금 되게 막 뭔가 숨기고 있는 사람 같다니까? 다리는 또 왜 이렇게 떠는 거야 오빠?
어? 그냥 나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는 건데? 그냥 이렇게 이게 편해서?
아 그래?
어.
가족회의 내용은 언제 말해줄 거야?
가족회의란 게 막 그냥 청소 막 잘하자 그런 것도 있었고, 어?
어.
그리고 그 강아지도 어? 산책도 시켜야 되는데 그것도 막 번갈아 가면서 해서 그거 당번도 정하고 그랬는데?
안경을 왜 이렇게 썼다 벗었다 해? 안경을 지금 수십 번을 썼다 벗었다 왜 그러는 거야 오빠?
내가 안경 썼다 벗었다 했어?
아니 내가 본 것만 한 20번이야 오빠. 어, 오빠 근데 그 안경 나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? 나 한번 써보자.
어, 써봐. 써보면 되지. 써봐. 이거 자, 어울리지. 되지.
오빠 손을 왜 이렇게 떨어?
뭐가, 아, 빨리 잡어.
아니 왜 이렇게 손을 떠냐고.
어? 아, 춥다니까.
아니,
나 여기가 추워. 추워서 그런 건데?
아 추워서 그런 거야?
어.
오빠 지금 되게 긴장한 것 같은데?
야, 긴장할 일이 있어야 긴장을 하지. 뭐 아무 일도 없었는데 긴장을 하는 사람이 어딨냐?
그래? 오빠 어제 그 자기 전에 책도 읽었다 그랬잖아.
책 읽었는데?
어.
가족회의를 하고 끝나고 책 읽다가 일찍 잤는데 피곤해서?
아 근데 무슨 책 읽었는데?
어?
그러니까 무슨 책 읽었냐고.
뭘 책을, 무슨 책을 읽어, 바보야.
아니 궁금해서 그냥 뭔 책을 읽었나 해서.
어? 그거 책 적었지. 책이 그 우리 집에 막 옛날에 막 샀던 책도 있고 그거 책 책이 막 집에 있었던 책도 있고 뭐 누나가 사온 책도 있고 막 책이 우리 집에 옛날에는 나도 막 교보문고
오빠, 왜 이렇게 테이블을 닦아?
뭐가 테이블이 바보야, 먼지가 있으니까 닦지. 무슨 뭐 내가 아무 이유가 없이 닦는 줄 알아 테이블?
그러니까 책을 뭐 읽었냐고.
아우, 책 그거 읽었거든?
뭐?
그거 사랑하라 한 번도 상처받지 않은 것처럼 그 책이었는데?
어, 그거였어?
나 그거 완전 어제 진짜 재밌었는데 그 책이? 진짜.
사랑하라 한 번도 상처받지 않은 것처럼?
어?
헌팅해라 여자친구가 없는 것처럼 아니고? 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사랑하라 한 번도 상처받지 않은 것처럼이 아니라 헌팅하라 여자친구가 없는 것처럼 아니고?
어?
뭐야?
너 나 의심하냐 지금?
갑자기 화를 내? 왜 이래? 휴지를 던지고. 오빠 근데 왜 갑자기 이렇게 급발진을 하는 거야?
아니 너가 그거를 무슨 책을 막 말도 안 되는 제목을 얘기하니까 당연히 사람이 기분 나쁘지. 그럼 기분 안 나쁘냐?
아, 그래?
어.
그럼 앉아.
나 화장실 갈 거야. 너 오늘 되게 이상해. 화장실 간다.
어. 오빠.
어?
아니 왜 손하고 발하고 같이 움직여? 이런 걸음걸이가 어딨어 세상에. 아니 되게 고장난 사람처럼 오늘 왜 이러는 건데.
무슨 고장이 어딨어 고장이. 화장실 갔다 온다.
그래? 여보세요? 야, 그럼 좀 더 자세히 얘기해줘봐. 헌팅 포차 간 다음에 그 멤버가 민규 오빠, 상철 오빠, 내 남자친구. 아, 남자 셋, 여자 셋. 짝 맞춰서 놀았네? 야, 안주는 뭐 먹었어? 알탕이랑 황도? 오케이. 지금 거짓말 하는데 개티 나가지고 아주 귀여워 죽겠다 정말. 내가 어디까지 거짓말 하는지 계속 떠볼게. 어? 갑자기 휘파람 불어.
왜?
멋이?
휘파람을 불면 안 되는 법칙이 카페에 있어?
아니 되게 불안한데 막 여유 있는 척하는 그런 느낌이야. 억텐이야 지금.
뭐가 여유 있는 척을 해. 여유가 있으니까 휘파람이 나오지.
여유가 아예 없어 보이는데?
여유 되게 뭐 여유가 뭐가 없어. 한 개도 안 여유 없는데.
무슨 말을 하는 거야?
아, 뭐가.
아예 언어 기관이 고장난 느낌인데?
아우, 한 개도 고장 안 났고 막 되게 나는 편한데 지금.
어, 그래? 근데 화장실 휴지는 왜 가져왔어?
뭐야 이거.
몰랐어? 그러니까 가져온 걸 본인이 못 깨달은 거야?
몰라. 그냥 얼떨결에 갖고 왔는데?
얼떨결에 두루마리 휴지를 가져왔다고?
그냥 휴지 가져오면 막 큰일 나? 구속돼? 그런 거 아니잖아. 왜 난리야.
아니 난리가.
아무것도 아닌 걸로. 사람이 당연히 화장실 갔다가 휴지를 가져올 수도 있지.
아, 오빠 휴지 가져온 김에 나 휴지 몇 칸만 줘봐. 아, 오빠 근데 옛날 시트콤 중에 남자 셋 여자 셋 알지?
어?
그러니까 옛날 시트콤 되게 재밌는 거 많잖아. 거기서 남자 셋 여자 셋이라는 시트콤 알지?
그거 알지. 남자 셋 여자 셋 그거 재밌고, 막 웬만하면 그들을 막을 수 없다 그것도 재밌고, 막 거침없이 하이킥 옛날에 그것도 되게 인기 많았고.
오빠!
왜 이렇게 휴지를 좀만 달라고 했잖아. 왜 이래? 아, 이게 뭐냐고 이게. 휴지를 내가 좀만 뜯어달라니까 지금 이게 원래 있던 휴지보다 더 많이 뜯었어. 오빠 왜 이래?
누가 너가 휴지 달래서 내가 주려고 한 거지.
오빠, 우리 이따가 단둘이 술 한잔 할까?
갑자기? 아니, 난 오늘 별로 술 한잔 안 하고 싶은데?
오늘 그 알탕에다가 황도랑 같이 해가지고 술 한잔 먹자. 맛있겠지?
어, 알탕, 뭐 나는 알탕도 좋고, 거기 참치 김치찌개 막 이런 것도 술안주로 나는 되게 좋고, 뭐 알탕도 좋고, 설탕 토마토도 좋고, 뭐 안주 막 왕계란말이 그것도 되게 맛있고 좋은데?
어때? 오빠, 모자를 왜 이렇게 돌려? 왜 그래?
뭐가 어떤, 내 모자 내가 돌리는 게 뭐가, 뭐 모자 돌리면은 징역가?
아니, 그게 아니라 되게 불안한 사람처럼 모자를 계속 돌리니까 그런 거 아니야.
아니, 야, 너 말 되게 이상하게 한다. 아, 난 너 오늘 진짜 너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. 아, 진짜 커피 마셔야지.
또 손 떠네? 또 손 떠. 오빠!
나 원래 수전증 있는데? 이상한 거 아닌데?
아니, 되게 고장난 사람 같다니까, 오늘?
고장이 안 났다니까. 무슨 고장이 왜 나. 내가 무슨 뭐.
무릎은 왜 자꾸 치는 건데?
어우, 무릎 치는 게 뭐가, 무릎 치면 안 돼, 사람이? 어?
무서운 거 아니지? 뭔가 두려운 거 있는 거 아니지?
아, 얘는 진짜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, 진짜 오늘.
근데 오빠가 민규 오빠랑 제일 친하지?
민규랑 나랑 원래 막 초등학교 때부터 친하고, 막 부모님도 서로 알고. 너 근데 오늘 집에서 나올 때 에어컨 끄고 나왔어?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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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어컨 끄고 나왔어, 확실해?
아니, 왜 말을 돌려, 오빠.
말 돌리는 게 아니라 여름에 에어컨 켜고 나오면은 전기세 되게 많이 나와, 바보야.
아, 오빠. 오빠는 상철 오빠랑도 되게 친하잖아.
상철이 친하지. 상철이랑도 원래 내가 초등학교 때 막 계속 같은 반이었어, 상철이랑. 원래 제일 처음에 친해진 건 상철이고. 너 근데 턱 좀 깎아야겠다.
뭔 소리야.
아니, 여기 밑에 턱이 좀 튀어나온 것 같은데?
깎은 거야.
아니, 그러니까 조금 더 깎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, 이게
깎으면 죽어. 왜 자꾸 말을 돌리지?
아니, 말을 돌리는 게 아니라 내가 그냥 말하고 있었는데 이게 턱이 보이니까 얘기한 거 아니야. 말 돌리는 게 아니고. 아유, 됐어. 뭐 이거 의자 얼마지?
의자 얼마인 걸 오빠가 왜 궁금해.
의자 궁금한 게 뭐가 문제야?
오빠 진짜 오늘 부자연스럽고 되게 이상해.
어우, 참, 얘 막 사람을 되게 몰아가네. 전혀 그런 게 없는데.
아, 오빠 그러니까 민규 오빠랑 상철 오빠랑 오빠가 제일 친하다는 얘기잖아.
아, 그러니까 워낙에 막 우리가 같은 동네에서 어릴 때부터 같이 놀고 서로 막 비밀도 없고.
응, 응. 서로 막 거짓말하면 서로 거짓말 해주고?
나 근데 오늘 손톱 깎았다. 잘 깎았지?
어? 갑자기 손톱 깎은 걸 왜 자랑해? 아니, 그렇게 막 엄청 막역한 사이라고 하니까 서로 막 거짓말해도 막 지켜주고 이러는 거 아니야?
그런 게 아니고. 야, 너 근데 그거 알아? 트럼프랑 일론 머스크랑 싸운 거 알아?
뭐?
어? 원래는 일론 머스크와 도널드 트럼프 깐부였는데 둘이 싸웠다?
그 둘이 깐부였어?
어.
그럼 그 둘이 깐부였을 때 서로 거짓말하는 거 지켜줬겠네?
뭐래, 뭐 말도 안 되는 뭐 그런 지켜주고 그런 게 어딨어.
또 손을 떠네?
아, 뭐 추워서 그런다니까. 추워서.
이렇게 계속 땀 흘리면서 계속 춥대.
아우, 팔하고 다리가 추운 거하고 얼굴에서 땀 나는 거하고 그러면은 똑같아? 다를 수도 있지?
뭐야?
그러면은 생식기에서 오줌이 나오면은 젖꼭지에서도 오줌 나와야 돼? 아니잖아. 그게 다 각종 부위별로 다 역할이 다른데 뭐 얼굴에선 땀 날 수도 있고 팔은 추울 수도 있는 거야 원래.
그게 무슨 말이야?
젖꼭지에 팬티 입는 소리 하고 앉아있어.
그게 무슨 말이야?
뭐가? 아니 그니까 왜 뭐 이상한 걸로 시비를 거냐고. 지금 아무 문제 없고 아무도 지금 긴장 안 했고 아무 일도 없었어.
아니, 내가 왜 막 민규 오빠랑 상철 오빠를 물어봤냐면, 민규 오빠랑 상철 오빠랑 오빠랑 클럽 가면은 되게 인기 많을 것 같아서.
야, 근데 너 입냄새 난다 지금.
오빠.
치약 죽염 치약으로 바꿔.
뭔 소리야.
아우 됐어. 뭘 쓸데없는 얘기 그만하고. 뭐 술 꼭 먹고 싶어? 나 오늘 집에 일찍 가고 싶은데.
오빠, 근데 나도 오빠랑 오늘 대화를 뭐 별로 길게 하고 싶지가 않아. 나 간다.
간다고?
갈게.
가, 전화할게. 민규야. 아, 오늘 예림이 만나서 잘못했으면 걸렸을 수도 있는데 오늘 내가 되게 자연스럽게 대처를 잘한 것 같아. 한 개도 눈치 못 챈 것 같아. 나 연기를, 내가 되게 못할 줄 알았는데 나 연기 잘하는 것 같아. 그래서,
오빠. 아니, 내가 도저히 그냥 못 가겠어서 그냥 왔는데 누구랑 통화해?
뭐가 엄마인데?
아, 엄마라고?
엄마 끊어?
민규 오빠 아니고?
허.
아, 오빠.
어?
전화를 끊었는데 왜 자꾸 귀에 이렇게 핸드폰을 대고 있어? 전화를 끊었는데 왜 핸드폰을 대고 있어?
뭐가? 나는 원래 끊고도 가끔씩 이렇게 하는데? 그게 뭐 잘못인가? 어?
통화하는 거 보여줘봐.
뭐가?
통화하는 거 보여주라고. 일단 줘보라고.
뭐가?
하! 방금 통화한 거 민규인데? 엄마라며. 엄마라며. 근데 왜 민규야?
내가 이런 것까지 말해야 돼?
뭔데?
나 그냥 엄마 번호를 그냥 민규라고 난 저장했는데?
뭐라고?
어? 엄마도 내 가족이고 민규도 내 가족이나 마찬가지여서 엄마 번호를 그냥 민규라고 저장했는데?
너 뒤질래? 너 지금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냐?
말이 뭐가 안 되는데? 내가 저장하고 싶은 대로 저장한 게 잘못인가? 잘못 아닌?
뭐라고?
그건 내 자유인데? 우리나라 민주주의인데?
너 일로 와봐. 따라 나와. 너 뒤졌어 진짜.
왜?
아니 어제.
어떤 게? 재밌게 보셨다면
구독 부탁드릴게요.